안녕하세요. 구미호 요괴입니다. 이번 영상은 현재 발생 중인 발로란트 인게임 버그입니다. 등장인물은 전략가 삼 인방 플러스 제트 그리고 세이지입니다. 전략가들의 smoke를 이용한 버그 중 첫번째 브림스톤입니다. 설정에서 세부 묘사 품질을 조정하는 동안 발생하는 찰나의 순간을 이용합니다. 세부 묘사 품질 조정 동안 잠깐씩 사라졌다가 보이는 순간을 이용하는 버그. 설정 조정 후 연막이 어떻게 바뀌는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바인드 비롱입니다. 여기서 상대 브림분에게 처치 후 자리를 계속 옮겨달라 요청했습니다. 도와주신 분께 실험이 끝나고 map hack 소리까지 들었습니다. 적군을 연막 안에 잠기게 한 후 실험해보았습니다. 연막 안에 잠복한 적을 헤드 one tap으로도 잡을 수 있습니다. 급하게 경사진 곳에서는 연막이 잠깐 사라져도 적이 노출되지 않았습니다. 그마저도 사용자가 연막에 가까워질수록 명확하게 노출됩니다. 다음은 오멘의 연막으로 실험해보았습니다. 오멘은 브림과 다른 연막 메커니즘으로 가시성 차이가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브림의 연막과 다르게 연막이 화면에서 아예 사라졌다가 다시 생기네요. 적을 더 명확하고 악랄하게 죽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어센트 A에서 실험해보았습니다. 상대 오멘분에게 처치 후 자리를 계속 옮겨달라고 요청드렸습니다. 다음은 바이퍼의 연막으로 실험해보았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실험을 못해드려서 바이퍼 유저분을 어렵게 구해보았습니다. 오멘의 연막과 비슷하게 명확히 사라졌다가 다시 펼쳐지는 모습입니다. 이 또한 적을 사격하기에는 충분한 타임입니다. 바이퍼의 연막은 지속시간이 길지만 연막이 세팅될 때 가스가 피어나오는 형식이라 순간적으로 적을 알아차리기는 어려웠습니다. 버그를 통해 확보할 수 있는 시야각이 다른 요원의 연막보다는 조금 좁습니다.
다음은 제트의 연막으로 실험해보았습니다. 짧은 지속시간이지만 제트의 연막 역시 작아졌다가 다시 커지는 모습입니다. 연막을 펼칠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서든 사용이 가능해 보입니다. 다음은 바인드 A 숏에서 발생한 세이지의 벽 버그입니다. 일반적으로 세팅이 가능한 세이지의 장벽입니다. 당연하게도 이 벽은 아래가 보이지 않습니다. 버그를 사용한 장벽의 모습입니다. 대기 시간에 가로막혀 있는 투명 장벽을 뚫고 설치가 가능합니다. 투명 장벽을 뚫고 반칸 위로 설치되는 장벽 버그입니다. 이렇게 아래로 시야 확보 및 사격이 가능한 버그가 발생했습니다. 다음은 오멘과 세이지의 콜라보로 발생한 버그입니다. 이전에 오멘의 연막 스킬 시전 중 쓰리디로 전환하는 R키를 연달아 눌렀을 때 벽을 뚫고 상대가 보이는 맵 핵 버그가 존재했었는데 이제는 아예 오멘이 벽으로 들어가 맵 핵을 시전합니다.
그림자가 간다.
오멘의 순간이동과 세이지의 장벽으로 벽에 끼일 수 있는 곳에서 버그가 발생합니다. 여기서 오멘이 확보할 수 있는 시야는 실제로 오멘이 벽에 끼어있지 않은 채 정상적으로 세이지의 장벽 위에 있는 것과 동일한 시야각을 표시해줍니다. 따라서 벽 위에서 볼 수 없는 시야각은 표시되지 않습니다. 맵 곳곳을 다니며 가능한 곳을 찾아보았는데 구석이라고 모두 벽에 들어가지진 않았습니다. 악용 가능성이 있는 어센트 미드 상륙작전 시뮬레이션을 해보았습니다. 실제로는 전략가가 혼자라면 연막이 부족해서 불가능한 장면입니다.
다음은 움직이면서 설치하는 스파이크 버그입니다. 제트의 패시브인 활공에서 발생한 버그입니다. 앞의 영상들에 비해 영향력이 큰 버그 같진 않지만 넣어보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스파이크 설치 지점을 커브볼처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이렇게 높이 떠있을 때는 설치가 불가능합니다.